어, 오른쪽에 차가 많네요. 줄줄이 서 있는데. 네, 안녕하세요. 한테타 채널입니다. 오늘 또 방금 펌웨어 업데이트가 와서 업데이트를 방금 전에 완료를 했는데요. 지금 릴리즈 노트를 보고 있는데 오토파일럿 전방의 근접 차선에 있는 차들이 계기판에 표시됩니다. 업데이트 내용이 설명이 되어 있네요. 아래쪽 내용은 이 전 버전에서 업데이트된 내용들이고요. 이번 펌웨어는 이 오토파일럿에서 원래는 제 차선 앞에 있는 차량만 보여주었었는데 왼쪽 오른쪽 주변의 차들을 클러스터 화면상에 보여주는 걸로 그렇게 업데이트가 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 업데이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이 외에도 다른 부분들이 개선된 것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가 오토파일럿 관련 영상을 찍을 때는 계기판, 그러니까 클러스터 화면에 나오는 오토파일럿 상황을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 두 대로 촬영을 해서 편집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영상 댓글에 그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이걸 오해하셔가지고 뭐 합성이냐, 뭐 원래 차가 저런 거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은 오토파일럿을 켜지는 않은 상태인데요. 앞에 지금 오토바이 타신 분이 제 앞에 있는데 계기판 화면은 보시다시피 차량으로 인식돼서 나오네요. 뭐 트럭이라든가 오토바이, 자전거 이런 거를 별도로 구분해서 보여주지는 아직은 그렇게는 안 되는 것 같고요. 자, 오토파일럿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속도 제한은 칠십에 놓고요. 네, 오른쪽 차 지금 뒤에서 나타났는데 보이고요. 왼쪽 차선 차량도 이제 보이고요. 네, 왼쪽 오른쪽 차선 차량을 모두 다 보여주긴 합니다. 그렇지만 제 옆이나 제 뒤쪽의 차량까지 아직은 인식은 할지 모르겠지만 화면상에 보여주는 거는 제 차량의 앞쪽으로 어, 보일 때만 계기판에 뿌려주는 것 같습니다. 어, 오른쪽에 차가 많네요. 줄줄이 서 있는데. <laughs> 지금처럼 차선이 정확히 그려져 있지 않은 공사 구간도 어, 인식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뭐 한 일 년 운행해본 경험에 비추어 보면 오토파일럿 차선 인식 성능이 많이 향상되었기 때문에 사람 눈으로 봤을 때 아, 이건 차선인 것 같다, 차선으로 인식하는 정도라면 이 차량도 모두 차선으로 인식을 하더라고요. 아까 공사 구간에 차선이 그려져 있지 않은 구간, 또 방금처럼 교차로에서 차선이 그려져 있지 않은 구간도 차선을 인식하고 잘 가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. 방금은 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끼어들었다가 빠져나가는 차량이 있었는데 잘 대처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
왼쪽 차량도 나타나기 시작했고요. 또 한 대 더 끼어드네요. 이 오토파일럿으로 주행하다 보면 사실 앞차와의 간격을 정확히 유지하고 속도도 정확히 유지하기 때문에 제 앞으로 많이 끼어들어요, 사실. <laughs> 음, 사람이 운전할 때는 앞에 그냥 딱 붙어가지고 절대 안 끼워줄 거야 뭐 이렇게 운전할 수가 있는데, 오토파일럿 같은 경우에는 기계가 하는 일이다 보니까 아주 너그럽습니다. 네, 옆에 차량들이 뭐 계속해서 끼어들더라도 전혀 화도 내지 않고 잘 끼워주는 편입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좀 화난다 그럴 때는 이렇게 좀 앞차의 간격을 최대한 줄여서 다른 차가 못 끼어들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을 것 같긴 한데요. 저는 그래도 앞차의 간격은 좀 유지하면서 가는 스타일이고, 뭐 사실 오토파일럿으로 운전하면 제가 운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유 있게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운전을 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. 아마도 시내 구간에서도 이 시-, 교통 신호등만 이제 인식을 하게 된다면 시내 구간도 뭐 거의 별 문제 없이 주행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차선, 시내 구간 차선에서 뭐 우회전, 좌회전 이 정도 기능이 그 다음에 추가될 것 같고요. 뭐 그 정도만 되면 거의 완전한 자율주행에 근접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현재도 제가 지금 운전대 전혀 손을 잡지 않고 계속 혼자 지금 운전하고 있는데요. 뭐 물론 이렇게 손을 얹어 놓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도 제가 운전하는 건 아니고, 어 그냥 손만 이렇게 올려놔서 제가 전방 주시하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고요. 지금 같은 교차로 사실은 이게 구보 있잖아요. 제가 지금 하는 거 아닌데요. 이 차량이 잘 들어왔습니다. 지금은 앞에 차량들이 있고 신호등이 있기 때문에, 어, 제가 전혀 개입을 하지 않아도 운전을 잘 하고 있지만, 사실 제 차가 맨 앞에, 교차로 맨 앞에 있을 때 신호에 걸렸다면 사실 수동으로 정지를 해줘야 하거든요. 그래서 신호등을 인식하느냐는 질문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. 인식 못합니다. 아직까지는. 네. 아직까지는 못하고요. 아마 팔월 달에, 에, 완전한 자율주행 옵션이 포함된 펌웨어 업데이트가 될 거라고 일론 머스크 회장이 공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아마 팔월쯤에는 펌웨어 구 점 영이 나오면서 완전한 자율주행 기능도 이제 시작이 될 것 같은데요. 이 흔히들 말하는 오토파일럿과 자율주행 이 구분을 제대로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오토파일럿은 사실 테슬라에서 만든 뭐 브랜드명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흔히들 말씀하시는 자율주행은 말 그대로 사람이 전혀 개입하지 않고 백 퍼센트 다 차 혼자서 운전하는 그 정도 수준을 말할 것 같은데요. 물론 자율주행에도 뭐 단계가 있지만 오 단계, 그러니까 최고 단계에 이르렀을 때는 그렇습니다. 그래서 자율주행과 오토파일럿을 좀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요. 테슬라에서도 오토파일럿은 어디까지나 운전 보조 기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처럼 차선이 명확하게 그려진 도로에서 다른 차량을 이렇게 따라간다거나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깜빡이를 넣었을 때 차선을 변경해주고, 또 주차장에서 차량을 앞이나 뒤로 음, 몇 메타씩 꺼내고 집어넣고 하는 summon 기능이라고 하는데요. 자동으로 또 T자 주차라든가 일렬 주차, 그 정도 기능까지를 오토파일럿이라고 테슬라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현재 오토파일럿에 나온 기능들을 다 종합해보면 이제 오토파일럿에서 더 이상 나올 기능은 거의 없습니다. 원래 애초에 테슬라에서 약속한 기능 중에 어, 고속도로에서 이제 차량을 추월하는 기능, 그 정도 기능이 더 추가될 수 있고요. 또 하나는 고속도로에서 빠져나갈 때 진출로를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속도를 줄이면서 진출로로 빠져나가는 그 정도 기능까지가 구현되면 이제 오토파일럿은 더 이상 기능 추가할 게 없을 것 같고요. 그 다음부터 이 신호등을 인식하고 시내에서 이 복잡한 도로에서 좌회전 우회전도 하고 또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자동으로 주차까지 하고 뭐 이런 기능들은 이제 자율주행 옵션에서 기능 구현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테슬라 차량 구입할 때도 보시면 향상된 오토파일럿이라는 옵션이 있고 또 완전한 자율주행이라는 옵션이 별도로 존재하거든요. 그래서 완전한 자율주행이라는 옵션을 별도로 구입해야만 앞으로 신호등도 인식하고 또 이런 시내 도로에서 복잡한 상황에서 자율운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어, 차들 많네요, 앞에. <laughs> 네, 여기는 이제 고속도로입니다. 네, 왼쪽 차선 뒤에서 앞쪽으로 접근하는 차량이 어떻게 보이지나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후방 카메라를 보면 한 대가 왼쪽 차선 오고 있습니다. 방금 저를 지나갔고요. 계기판에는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네요. 뒤쪽에서 이렇게 오는 차를 뒤에서부터 이렇게 바로 빨리 보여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일단 제 차를 지나간 후에 아마도 이 전방 카메라로 인식을 하는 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음, 오른쪽에 지금 승용차 한 대가, 하얀색 승용차 한 대가 있는데요. 저를 지나가고, 네, 그러니까 저를 거의 지나가기 전까지 표시가 되고, 후방에서부터 이렇게 접근하는 차는 조금 더 느리게 표시가 되고, 뭐 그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자동 차선 변경은 뭐 이전 버전부터 아주 자연스럽게 잘 되기 때문에 별로 변화가 없는 것 같고요. 지금처럼 오른쪽 차선 변경하려고 하는 차로에 차가 있으면 이렇게 속도를 줄이면서 들어오는 아주 스마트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지금 현재 시속이 백십 킬로미터인데요. 핸들에서 손을 놨을 때 경고창이 뜨는 게, 어, 조금 더 자주 뜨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정확하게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스톱워치를 준비를 했고요. 어, 지금 손을 한번 정확히 인식한 후에 손을 떼고 시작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삼십 초가 안 돼서 경고가 뜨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원래 일 분 정도 시간을 줬었는데 절반 정도로 줄어든 것 같습니다. 운전대에서 손을 놓고 전방 주시 의무를 소홀히 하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아마도 좀 더 보수적으로 이렇게 안전 쪽을 강화하는 차원으로 이 경고하는 시스템이 바뀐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로 두고 한번 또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에서는 삼십 초 만에 경고가 울리지 않았습니다. 아마도 네, 이번에는 약 한 사십 초가 좀 안 됐었는데요. 삼십오 초 정도? 어, 이번에는 트럭 뒤에 따라가면서 시속 한 지금 칠십에서 칠십오 정도 사이로 앞차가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느린 속도에서는 경고가 얼마 만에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네. 약 한 사십삼 초 정도? 그러니까 시속 구십 이하에서는 약 한 사십 초 정도 또 시간을 주는 것 같고요. 얼마나 손을 떼고 있을 수 있는가 하는 이 시간이 속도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많이 바뀌었고, 또 이전 버전보다 좀 더 안전을 강화하는 차원으로 경고하는 시간이 좀 더 짧아졌다. 이걸 알 수가 있네요. 지금 앞에 트럭이 이상하게 오른쪽 차선을 계속 밟으면서 가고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계기판에도 계속해서 오른쪽 이렇게 붙어서 가는 걸로 표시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이전 펌웨어하고 좀 달라진 점이, 손을 놨을 때 경고가 원래 이 전체적으로 하얀 불이 들어왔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쪽에만 불이 들어오는 걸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왜 이렇게 바뀌었는지는 뭐 정확히는 잘 모르겠네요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점은요. 지금 현재 편도 사 차선 고속도로에서 저는 일 차로로 달리고 있습니다. 차선을 한번 이 차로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이 빨간색 화살표로 표시되고 있는 제 차량이 차선을 변경하면 내비 화면에서도 어, 옮겨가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번에는 삼 차로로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. 네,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. 어, 이런 식으로 실제 어떤 차선을 달리고 있는지도 이 내비에서 정확하게 인식을 해서 표시가 되고 있더라고요.
지금은 이런 게 뭐 별 쓸모는 없지만 나중에 완전한 자율주행 같은 거를 하기 위해서는 어, 차량이 몇 차선으로 달리고 있는지 그런 것도 다 인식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마 그런 차원에서 이런 기능이 구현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이번 새로운 펌웨어 이천십팔 점 이십일 점 구 오토파일럿이 어떻게 기능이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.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